오늘 작업한 겁니다. 포크레인, 포크레인 굴삭기가 와가지고 이쪽에 돌이 잔뜩 쌓여 있어요. 처음에는 입구에. 근데 이걸 펴가지고 양쪽 그 양쪽으로 길을 냈어요. 양쪽으로 이렇게 이쁘게 쌌고요. 이쪽으로도 이쁘게 쌌습니다. 이쁘게 쌌고 중앙을 보시면 뻥 뚫렸어요. 뒤에서 보고 가볼게요. 입구부터 입구부터 가보면 여기는 철 꼬, 꼬, 꼬쟁이를 어, 신고 경계를 경계를 농사 짓는 데 하고 안 짓는 데 경계를 하기 위해서 나중에는 어, 그물망을 칠 예정입니다. 입구서부터 이렇게 가보다 보면 이렇게 잘 정리를 해놨어요. 포크레인 굴삭기가 와가지고 여기 무화과 옮겨 심었고요. 저 앞에 있던 걸 옮겨 심었고, 이거 지금 철꼬쟁이가 저 위에까지 있는데 지금 보시면 꽃, 이름, 꽃 이름은 모르겠는데 이 천도봉숭아 천, 천노입니다. 천노. 이 겨울, 겨울나무인가. 천도고요. 어제 심었고요. 이거는 백로 복숭아, 백로 복숭아입니다. 꽃이 피었죠. 이게 경계입니다. 경계. 경계. 나중에 초록색 그물로 칠 예정입니다. 천나무 저번에 심은 거고요. 사철나무 저번에 얻어가지고 심은 거고요. 여기 보시면 홍로입니다. 홍로. 홍로 싹이 올라왔습니다. 살았습니다. 어, 홍로고요. 이것도 홍로입니다. 홍로 싹이 올라왔고요. 이거는 체리인데 체리를 입구 쪽에 옮겼다가 이쪽으로 옮겼어요. 이쪽으로 옮기고 여기 난이 있는데 난 얻어서 심은 겁니다. 대형 형님한테 얻어가지고 이거 사철나무고요. 난을 얻어가지고 구석지 어, 이쪽 난간을 처리해 왔습니다. 그리고 왕석류, 아까 전에 화단에서 또 잘 안 자라던 왕석류가 지금 싹이 안 자라네요. 이건 난이고요. 이 단감입니다. 단감. 단감 잘 자라고 있죠. 단감도 잘 자라고 있고, 어, 여기, 여기 그래서 여기 돌로 이렇게 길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뻥 뚫리게, 뻥 뚫리게 길을 만들었죠. 음, 이거는 고무, 고무판을 삼중으로 접혀있던 거 펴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길을 냈고요. 그리고 오늘 아, 아침부터 작업한 작업이 이겁니다. 나무가 지금 여기저기 많이 잘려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안에 건불이, 건불이나 죽은 나무가 없을 겁니다. 구루마로 한 다섯 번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잘랐고요. 그리고 나무도 잘라가지고 다 입구 쪽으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하단이, 앞에 하단을 보면 깨끗합니다. 이 출입문을 다시 쇠사슬로 다시 구동시켜 놨고요. 음, 여기 바닥도 깨끗합니다. 어, 바닥도 일일이 다 쓸어 가지고 쓸어가지고 담아 가지고 구루마에 다 해가지고 다 버렸습니다. 뭐 화단도 깨끗하죠. 어, 장미를 옮겨 심었습니다. 이게 장미입니다. 장미. 어, 어, 해당화인데 해당화를 살려보겠습니다. 어, 해당화가 이쁘다는데 여기 장미고요. 이건 장미입니다. 나무가 가지치기를 많이 해서 바깥쪽으로 나오는 건 거의 없을 겁니다. 안쪽으로 좀 피해 거의, 거의 안 가게끔 그렇게 나무를 기계톱을 기름을 두 번 교체하면서 이렇게 작업을, 대작업을 했습니다. 아침 일곱 시부터 장미를, 장미를 이, 이쪽 줄로 해가지고 저 끝에까지 총 열 그루를 심었습니다. 한 대에 육천 원? 육천 원 하는 거를 열 그루를 심었습니다. 장미를 심었고요. 이쪽은 일단은 입구 쪽으로는 어, 나중에 정리하려고 어, 출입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일단 놔뒀, 놔둬봤습니다. 그리고 저게 개집 있던 자리는 이렇게 큰 돌로, 큰 돌로 이렇게 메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옹벽하고 사이에 가지고 이렇게 메꿨습니다. 메꿔가지고 어, 누구나 그, 그거 할 수 있게끔 했고요. 그리고 개나리를 이 줄로 이 옹벽 외곽 쪽으로 개나리를 이렇게 심었습니다. 음, 개나리만 총 스무 그루 심었네요. 개나리만 총 스무 그루 심어가지고 이렇게 울타리식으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작업한 양입니다. 나무를 이쪽에 다 베가지고 옮겼습니다. 일일이 혼자 다 옮겼으니까 작업이 많았겠죠. 네, 이게 오늘, 오늘 양입니다. 오늘, 오늘 하루, 하루 종일 한 양입니다. 일곱 시부터 아침, 아침도 안 먹고 한 시 반까지 쭉 하다가 또 와가지고 마주하고, 예, 그리고 산에, 산에 갔다 옵니다. 아, 내부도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여긴 뒤, 뒤에는 나중에 정리할 거고, 이쪽에는 음, 주춧돌로, 주춧돌로 이렇게 옹벽 밑에 비, 오, 비 오면 파이니까 이렇게 저걸 작업을 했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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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돌 넘어갔네. 아까 전에 나무 옮기다가 <laughs> 넘어갔구나. 아, 저걸 내가 그랬구나. 일단 여기다 대나무를, 대나무 좀 구해가지고 대나무를 심어봤어요. 어제 하루 물을, 물을 먹인 다음에, 어, 검은 비닐봉지에 씌워놓고, 어, 한 세 시부터, 세 시부터 심은 것 같아요. 세 시나 세 시 반부터 심은 것 같아요. 빨리 심느냐고, 산에, 산에 가느냐고, 빨리 심느냐고. 이 안쪽에다가 한 심어봤어요. 흙은 많이 들어, 흙도 많이 들어가고 밑에 돌도 많이 깔려 있고, 여기 보시면 주춧돌에, 주춧돌, 또 주춧돌에, 주춧돌 사이에도 돌이 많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안쪽에는 내부에는 어떻게 좀 꾸며볼까 해가지고 대나무를 심어봤는데 잘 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소나무인데 돌에서 나오고 그랬습니다. 돌에 보이세요? 돌에서, 돌에서, 돌에서 나는 귀한 소나무가 저희 집에 있네요. 제가 심었던 수선화고요. 제가 심었던 신고배, 신고배 싹이 났고요. 나무 정리해가지고 여기다 좀 묶어봤습니다.
그리고 저기가 어, 부사과인데 부사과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싸게 났어요. 나무를 나무하고 나무하고 좀 연결시켜 봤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예, 철사, 철사로 이렇게 나무하고 바닥에 묶은 걸 보일 겁니다. 좀 당겨 가지고 안쪽으로 당겨, 당겨 가지고 좀 자랄 수 있게끔 해보려고 이렇게 하단 바깥쪽도 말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음, 몸 피곤한데 보람도 있고, 그리고 나중에 우리 가족들이나 누가 아, 아무나 어, 우리 가족들 아무나 가족들 중에 음, 힐링하고 하고자 하면 방도 잘 꾸며 놓을 테니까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여기다가 불판을 여기 넓은 데에다가 불, 어, 고기 구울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려고 그래요. 만들려고 그래요. 어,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 있고 있고 그럼 되겠고, 어, 어, 몸은 많이 힘들고 지치고 저거 한데 보람이 있어요. 보람도 있고 몸도 많이 힘들고 쑤시고 여기도 쑤시고 저기도 쑤시고 많이 있는데 많이 보람 있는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목표한 일을 다 해, 해서 너무나 기쁘고 행복합니다. 이게 행복 아니겠습니까? 이상 홍석호였습니다.